이슬비묵상2025.4.27(주일) 아침입니다. 오늘은 사랑의 위기라는 말씀으로 아가서 5장 2절에서 6장 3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. 두 사람의 사랑에 위기가 닥칩니다. 서운함과 오해가 포도원을 망치는 새끼 여우처럼 두 사람의 관계를 비집고 들어옵니다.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? 친밀한 관계에도 틈이 생기기 마련이고, 불붙던 사랑도 열기가 가라앉을 때가 있습니다. 하지만 위기를 잘 극복하면 사랑은 더 깊어지고 관계는 단단해집니다. 관계의 위기가 올 때 어떻게 대처합니까? 먼저 화해의 손을 내미는 용기, 자존심을 내려놓고 손을 잡아주는 넉넉한 마음을 갖춥시다. 여인은 나의 임이 나은 것이 무엇이냐는 친구들의 물음에 남편의 아름다움을 회상합니다. 그 고운 모습이 새록새록 떠올라 서운함도 미움도 눈 녹듯이 사라지고, 애틋한 마음으로 그를 나의 님, 나의 친구라 고백합니다. 관계가 힘들어질 때 미운 감정을 키우지 말고 상대의 좋은 모습, 함께 지낸 좋은 시간을 떠올려 봅시다. 오늘의 기도입니다. 멀어진 관계를 방치하지 않고 틈을 메우는 일에 힘쓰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